그때 너무 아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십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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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침이 웬 말이야. 감독이 로코의 칼침이 웬 말이야.
원래 위기가 있어야지 사랑이 샘솟는 법이죠.
그 통을 들고 가요? 때문에 바로 정수를 이거로 가기는 그렇고 뭔가 둘이 얘기가 있, 그러니까 있었, 얘기가 있었던 것처럼 둘이 좀 이렇게 있다가 털듯이 가야 되지 않을까.
선배님 이쪽에 있다가, 음, 음, 있다가 그렇게, 어, 됐다가. 아니면 선배님이 앉아 계시고 혜성이가 서 있다가 그렇게 선배님이 이동하시면은 리허설 큐.
너무 걱정 마요. 금방 일어날 거예요.
당연하죠.
저렇게 좋은 남자를 두고 가면 안 되지. 라는 느낌으로 <laughs> 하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거 베드.
못 지켜줘서 너무 미안해.
손을 잡는 순간 입에 씹는 걸로 해서.
걱정했어. 다행이다. 어, 오늘 이준호 선생이더라.
준호쌤이더라고.
그래?
사이준호 선생님.
<laughs> 장가는 안 해본 사람 같아요. 발 주물러줘.
머리라도
발 주물러주래.
내 다리 주물러줘요. 수아가 시켰다고 해.
나 발뼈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엄지발가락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하이. 큐.
그리고 준호쌤이야. 학교 내신 비리 실행자.
이준호?
이게 뭔가 눈이 그냥 그대로 스테디하니 고정이 되니까 그 느낌이 좀 덜 사는 것 같아요.
그 조작된 대회 감독관이 전부 준호쌤이야.
도착해서 가방
세상에, 갑자기 얼굴 작은 사람이 또 반쪽이 됐네. 아니, 수아쌤이 자리 비운 사이에 준호쌤이 엄청 걱정했거든.
오케이입니다.
아, 오케이가 아니다.
쌤들 중에 이 시찰 준비하고 담당할 사람 쌤들 이럴 거예요. 어? 이거 그 시찰 준비하기 싫은 사람 저요! 앉아 계세요. 그래요, 그럼 오쌤이 하는 걸로. 끝.
땅땅땅 회의 결정.
준비하기 싫은 사람 앉아 계세요. 그럼 오쌤이 하는 걸로 결정할게요. 회의 끝!
당신 말은 끝까지 듣자.
두고 봐. 이번엔 절대 안 한다. 두고 봐. 두고 봐. 이번엔 절대 안 한다.
여길 보고 되는 거예요?
아, 됐죠. 못 가.
수고하셨습니다.
도착해서 가방 보면
알아볼래? 알아볼래? 죽어. 그러니까 이건 뭐 연들의 금이라 그랬지. 자, 갑니다. 우리 여기.
요새 왜 자주 보내요?
좋아요. 아, 갑니다.
학생 노래는 학생 노래는 여기까지.
마지막 거. 아니 마지막 거.
이번에 대사 안 해도 마지막
어, 아니 아니. Yes.
좋은 생각이야.
아니 그 위가 너무 뚫렸어 다.
이렇게 하면 근데 얘 가리고.
좀만 더 올려. 그래도 돼.
오케이.
가려도 돼?
이 손.
장갑인데 뭐 금방 빠지는데. 안 돼요?
아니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일단 그렇게 놔둬.
자연스러우면 뭐 상관없어.
진짜 잠꼬대 같지. 귀여워.